안녕하세요. 11월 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좀 늦게 영상을 남겼네요. 오늘 좀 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좀 딴 거를 하고 있다가 빌리언스나 보고 있었어요. <laughs> 넷플릭스 빌리언스 아시나요? 그거 좀 보면서 오늘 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좀 손을 놓고 있었어요. pre-market도 좀 좋아 보이고 전체적으로 나스닥이 일단 엄청 좋은 movement를 보이고 있어요. 펠로톤, 오, 뭐죠? 펠로톤이 pre-market에서 13%, 16% 떨어졌네요. 룰루레몬은 2% 오르고 나녹스는 3% 떨어지고 뭐가 오르고 있는 거지? 되게 당황스럽네요. 팔란티어는 오르고 있고 아마 재생에너지 쪽이 많이 움직이고 있나요? 엔페이즈가 6% 오르고 솔라엣지가 또 6, 솔라엣지도 6% 오르고 플럭파워 역시 신재생 에너지 섹터가 되게 세게 움직이고 있네요. 다초도 4% 오르고 뭐 썬런 쪽도 오르겠죠? 썬런도 한 5% 오르고 넥스트에라도 5% 다 한 6% 정도 오르고 있네요. 특별히 에너지 섹터가 엄청 세네요. 아마 BEP도 오르고 있으면 BEP도 7% 오르고 있으니까 전체 에너지 섹터가 지금 많이 오르면서 tech 쪽은 약간 좀 조정을 당하는 것 같은데 반면 에너지 섹터는 되게 세 보이고 일단 지금 오로라도 보고 싶은데 오로라 캐나비스도 어제 많이 올랐는데 지금 pre-market에서 30% 올랐네요. 어제 56% 올랐는데 오로라 캐너비스가 국민연금이 들어간 걸로 좀 유명한 그 cannabis 대마초 주식이긴 한데 여기가 56% 올랐다가 지금 pre-market에서 34%, 36% 오르고 있어요. 지금 한 10시 반이어가지고 장 시작하기 한 1시간 전인데 이런 쪽도 <laughs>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완전 바이든 주식이 하늘을 날아가고 있다고 <laughs> 보고 있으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궁금했던 게 일단 오로라가 지금 earnings가 나왔을 거예요. 네. 컨센서스를 이겼고 맥도날드도 pre-market에서 earnings가 나왔는데 earnings가 좋은가 봐요. 플러스 4% Q3 results. 아 잠깐만. 아, 4%. sales가 2% 떨어졌는데 consensus expectation을 매치했다고 하고 sales가 컨센서스는 4.3, 4.3이었는데 4.6%였고, consensus international market은 마이너스 10.5%였는데 4.4%로 엄청 선전했네요. 맥도날드도. 맥도날드 선전해가지고 5% 오르고 있고, 전체로 장이 일단 그 earnings calendar를 좀 얘기해드리면, 오늘 월요일에는 장 시작하기 전에 맥도날드, 좀 notable한 거 오로라 캐너비스, 뉴에이지 베버리지, 저번에 한 분이 구독자분께서 말해주셨죠. 뉴에이지 봐달라고. 그리고 캐노피 그로스는 제가 전에 채널에서 얘기했던 CGC라는 주식인데 지금 얘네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봅시다. 얘도 pre-market에서 13% 오르고 있네요. Solid, 오케이. Net revenue가 Canadian 달러로 92 million 달러에다가 recreation net revenue는 90 million. Oh, it's not bad. Cannabis revenue랑 net total revenue는 135 million Canadian 달러네요. 플러스 77%. 그래도 net loss가 96 Canadian 달러로 마이너스 140%. 아직까지는 좀 그렇죠. 하여튼 이런 것도 있었고, 카즈랑 플럭 파워도 pre-market에서 earnings 이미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켓이 닫고는 좀 중요한 게 니콜라, <clears throat> 비욘드 미트, 그리고 노이전 크루즈 라인으로 약간 그 cruise ship이 경기 회복주랑 많이 코로나 때문에 제일 많이 타격받은 그 cruise line 쪽에서 earnings를 하고요. 화요일 날은 리프트 마켓 닫고 리프트랑 데이터도그랑 코닥 이 정도가 중요한 거 하고, 수요일 날에는 룰루레몬이 마켓, 아, 룰루레몬이 아니라 레모네이드가 마켓이 열기 전에 하고, 레모네이드는 캘리포니아 아니면 뉴욕, 캘리포니아 쪽에 살면 그러니까 얘네들이 부동산 insurance를 하는 건데 insurance를 온라인으로 할 수 있고 상장이 한 올해 중순 정도부터 했어요. 주가가 초반에 좀 올라가다가 지금 많이 떨어졌을 걸로 기억하는데, 많이 떨어진 걸로 기억하는데, 얘네들이 문제는 좀 finance가 디지털이랑 디지털 해가지고 자기 집을 살 때 insurance 하는 걸 되게 편하게 해준다 그러는데, 요즘 다른 시장들이 그러니까 뭐 전에 계속 말했던 질로우랑 그리고 최근 나온 오픈도어 이런 회사들이 전체적으로 holistic approach를 들어가면서 insurance도 자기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회사가 약해지지 않을까라고 우려하고 있는데, 일단 초반에 좀 valuation을 너무 높게 받았다는 생각도 있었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되는지 좀 더 봐야겠고, 그리고 이제 목요일 날에는 Applied Materials AMAT죠. 그리고 디즈니, 팔란티어, 그리고 시스코, 시스템이 마켓 닫은 다음에 한다고 하네요. Earnings를. 팔란티어는 제가 갖고 있어가지고 좀 최근에 들어온 종목으로, 제일 최근에 들어온 종목으로 엄청 관심을 갖고 있는데 수익률이 지금 수익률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엄청 좋아요. 근데 엄청 좋기 때문에 한번 집중해 보면 될 것 같고, 디즈니도 디즈니 플러스의 비중이 얼마나 되고 얘네들이 스트리밍 서비스를 위주로 이제 키운다 그러잖아요, 비즈니스를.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 스트리밍 쪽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지금 열고 있는 슬슬 열기 시작하는 그 디즈니의 그 동산, 디즈니 동산들 있잖아요. 동산들이 어떻게 좀 perform하고 있나, 그리고 아직 임시 layoff 돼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고용 시스템도 좀 다 들여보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스코 시스템은 지금 약간 보안 업체인데 온라인 보안도 하고 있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회사도 좀 즐겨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Friday는 목요일 날은 DraftKings, 전에 얘기했던 그 스포츠 베팅이 시작하면서 마이클 조던이었나? 네, 마이클 조던이 여기에 투자해가지고 지금 보드진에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좀 둘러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뭔가 안 했는데 하고 있다 보니까 유튜브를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늦게 이거를 말해가지고 좀 약간 죄송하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이제 물어보시면 제가 빨리 대답해 드리려고 댓글로 빨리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또 오늘 나녹스 earnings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녹스는 사이트를 들어가는 게 더 낫겠죠. 나녹스 Q3가 오늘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어? 이미 내놓은 건가? Announce third quarter update를 November 11월 9일. 아, 이거를 이미 내놓은 거구나. <laughs> 내가 이 기사를 보고, 아, 이미 내놨네요. 네, 이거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내일 뭐 다른 영상으로 만들던가 따로 만들던가 하겠고, 일단 전체적으로 이 정도 아시면 되고, 장이 엄청 좋습니다. S&P, 그러니까 나스닥은 별로 안 세요. 그러니까 나스닥이 원래 제일 센 주식이었는데 나스닥이 최근에 많이 오른 것 대비해서 그냥 0.72% 이게 나스닥 100을 보고 있거든요. 별로 못 오르고 있고 거기 대비해서 이제 바이든이라고 할 수 있는 옛날 그 지표라고 할 수 있는 그리고 올해 코로나에서 좀 못 올랐던 그런 테크주가 아닌 S&P랑 다우가 지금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다우가 지금 엄청 오르고 있습니다. 다우 30 기준으로 지금 5% 올랐어요. <laughs> 어, S&P 500도 지금 4% 올랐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지금 엄청 상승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둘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신 쪽도 지금 주가가 좀 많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생각보다 백신이 효과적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쪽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cannabis 주식으로 이제 대마초 주식들은 이제 캐노피 그로스랑 오로라가 지금 뜨는 이유는 바이든이 되면 그 regulation이 loose 돼가지고 지금 이런 legalization이 되게 빨리 될 거고, 그리고 캐밀라 해리스가 이미 전에 당선이 되기 전에 부통령 스피치를 할 때 얘기를 했잖아요. 자기가 이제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cannabis는 이제 legalize 돼가지고 이제 합법적 되고 이전에 전과 있던 사람도 없애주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블루 웨이브가 온 상황에서 충분히 이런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cannabis 주식들은 충분히 지금 계속 upside만 갈 수가 있다. upside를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빨리 올랐어요. 무슨 오로라가 <laughs> 지금 어제 50% 오른 다음에 지금 pre-market에서 3, 40% 오르고 있으면 이걸 어떻게 투자하는지 지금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롤러코스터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진짜 바이든의 힘을 얻어가지고 얘네들이 계속 올라갈 수 있을지 그거는 좀 지켜보면 엄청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좀 관망을 하고 있긴 한데 지금 뉴 에너지에 좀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엔페이즈가 원래 옛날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고 지금 빵 떠가지고 좀 제가 한 120 마크로 봤었잖아요. 그 120 마크 봐가지고 아, 이제 좀 기다린 다음에 좀 있다가 좀 떨어지면 다시 들어가야 되겠다 했는데 역시 진입시장이라는 게 진입을 맞추기 힘들고 진입 맞추면 그 들어오는 시점을 빨리 잡기가 힘들어요. 장이 진짜 폭락하지 않으면. 그러다 보니까 저는 또 초보다 보니까 계속 장이 안 좋을 것 같으면 폭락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저희 멘토님은 폭락은 생각하지 않고 이제 아, 장이 좀 안 좋구나 해가지고 좀 비중을 약간 축소하면서 다시 들어가는 방향으로 하시는데 저는 장이 안 좋으니까 폭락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과격하게 이제 빼기는 했는데 충분히 그렇게 과격하게 생각할 만한 인디케이터가 있었죠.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고 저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제 머리 안에 축적된 데이터가 얼마 되지 않으니까 좀 천천히 하는 것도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이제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특별히 한국장도 그렇고 미국장도 그런데 처음에 prediction이 좀 약간 약간 안 맞다가 지금 계속 prediction이 예상한 대로 툭툭 맞고 있어요. 주식들이 가는 방향이랑. 이럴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예측이 너무 맞다고 갑자기 투자를 하면 하루 이틀은 맞을 수 있지만 3, 4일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뭐 투자를 뭐 단타 하루 이틀 할 거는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3, 4일 아니면 일주일, 2주일, 2주는 웬만하면 넘기기 때문에 미국 주식은 쉽게 가지고 있는 보유 기간이 그러기 때문에 지금 너무 빨리 투자하지 말고 이런 격한 시간이 지나가면 저는 투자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뭐 빌리언스도 보고 뭐 쇼핑도 좀 했으면 <laughs> 했는데 쇼핑도 뭐 핸드폰으로 하죠. 요즘에는 뭐 어디 나가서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거 몇 개 사고 했는데 일단 전체 장이 어떻게 변하는지 좀 보면서 시간을 보내기에는 약간 그렇지만 일단 나스닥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펠로톤이 지금 16%인가 떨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을 당하는 장들을 몇 개 보고, 왜냐하면 펠로톤은 망하진 않고 예상할 때는 물론 요번에 펠로톤의 earnings 보니까 안 좋은 점들이 몇 개 있었어요. 일단 매출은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바이크 플러스도 세일즈가 엄청나고 있고 인기가 상당하게 있는데 문제는 그 상당한 인기를 채워주지 못해요. 지금 팩토리도 문제가 있고 전에 말했던 포트가 지금 congest 돼가지고 문제도 있고 포트가 그 하버죠. 그러니까 배가 들어오는 데가 좀 문제가 있고 미국의 요번에 wildfire라고 그 불도 산불 많이 나고 그리고 허리케인도 많았잖아요. 태풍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 좀 그런 거랑 그리고 뭐 코로나 때문에 logistics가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타파하려고 배도 하고 이제 비행기 배송도 하면서 뭐 단가, 뭐 마진은 좀 줄겠지만 그래도 이런 logistics customer first라는 얘기로 logistics를 빨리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마진이 좀 계속 줄고 내년 올해 가기 전에 그 신지 팩토리가 완료가 된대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다 logistic이 제일 큰 키워드고 이런 데서 문제가 되는 반면 그리고 반면에 bar라는 BARR이라는 bear라고 할 수도 있죠. 그 맨몸 스트렝스 트레이닝이랑 그리고 펠로톤 onboarding인가 그런 이제 새로운 클래스들이랑 새로운 코스들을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좀 즐기면서 펠로톤은 진짜 바겐 세일이 지금 오고 있지 않나, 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충격받았어요. 펠로톤이 이 정도로 떨어지면 저는 무조건 buy인데 아쉽게도 <laughs> 11%로 감소폭이 좀 줄었네요. 네.
111달러면 충분히 매력적인 price point라고 보이고, 내년 quarter는 얘네들이 예상하는 게 1 billion이거든요. <laughs> 지금 매출이 1조라는 거예요. 다음 쿼터에. 지금 쿼터에 750 million인데 다음 쿼터에 이거를 확 늘린다는 거잖아요. 매년 거의 막 250 million 달러를 그냥 계속 올린다는 거니까 이런 거를 좀 좋은 주식이니까 본인이 맞게 타이밍에 들어가서 하면 좋으실 것 같고, 나스닥이 지금 12, 얘가 12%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좀 한번 보면 애플은 안 떨어지고 있고, 아마존은 좀 떨어지고 있고 2% 떨어지고 있고, 알리바바는 약간 오르고 보합 정도고, 아사나 뭐 이거는 좀 큰 것만 눌러볼게요. 크라우드스트라이크 3% 떨어지고, 엣지가 11% 떨어졌네요. 엣지 가지고 있는데, 파이버 7%, 8% 떨어지고 있고, 페이스북은 보합. 지금 pre-market 이제 1시간 시작하기 전이니까 이런 거를 좀 둘러보고 있을게요. 큰 것만. 구글은 1% 오르고 있네요. 클라우드 서비스랑 유튜브가 역시 잘 되고 있는 게 계속 버티고 있는 거죠. 룰루레몬은 오히려 2% 오르고 있고, 그러니까 룰루레몬을 이제 펠로톤보다 투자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룰루레몬은 미러라는 서비스를 제가 계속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계속 보면 좀 기대를 할 만한 타이밍이 오지 않았나. 그리고 애플도 지금 피트니스 쪽으로 들어온다고 하니까 펠로톤의 경쟁자가 될 수 있다는 그런 힘든 점도 있고, 스냅챗도 4% 떨어졌네요. 스냅챗은 좀 조정당했으면 좋겠네요. 저도 사기 위해서. 쇼피파이도 4% 떨어지고, 많이, 많이, 많이 조정당하고 있네요. 이런 섹터가. 테스플라는 2% 오르고 있고, 테슬라는 바이든 주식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오르고 있는 것 같고, 타투드 셰프가 12% 오르네요. pre-market에서. 아, 타투드 셰프 사야 됐었는데. <laughs> 타투드 셰프 제가 좋다고 저번에 영상 남겨드렸죠. 유니티랑 업워크가 7% 떨어지고 있고, 마지막으로 볼게 질로우 한 2% 떨어지고 있고. 오케이. 비욘드 미트까지 보자. 비욘드 미트는 2% 오르고 있네요.
저는 retail이랑 이런 음식 쪽이 오르는 거는 지금 현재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 좀 못 올랐다고 생각해서 오를 수 있는데 얘네들은 좀 어, second tier 터치되는 마켓이고 지금 첫 번째로 조정을 받고 손 보고 있는 게 사람들이 이제 포트를 슬슬 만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나스닥 쪽에 손을 많이 대는 것 같아요. 아까보다는 많이 올랐네요. 나스닥 100이 많이 올랐으니까 좀 고민하면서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지금 요소가 좀 두 개 있거든요. 트럼프가 이제 president는 그러니까 다음 임기는 하지 않을 거지만 1월 달까지는 President 트럼프가 계속 office에 앉아 있고 지금 현재 대통령은 트럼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의 시대가 아직은 온 게 아니고 모든 룰은 트럼프가 할 거니까 트럼프 3달 더 버텨야 됩니다. 지금 주식시장이 이렇게 오른다고 해서 반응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좀 오른 만큼 많이 올랐어요. 뭐 더 오를 수 있지만 더 많이 올라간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 생각은 지금 오를 만큼 올랐고 약간 더 오를 폭이 있지만 그 폭을 제가 보고 들어가기에는 보세요. pre-market에 지금 올랐잖아요. 지금 오른 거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제가 들어가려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승이 20%, 10%, 20% 이렇게 있는 장이라고 생각하면 떨어지는 구간이 20%, 30% 이렇게 아니면 10% 떨어지는 종목이 있으면 제가 생각하는 거는 떨어지는 게 20% 떨어짐, 올라가는 게 20% 올라가도 10% 떨어지면 또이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곱하기 2를 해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가기에 좋아 보이는 장은 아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듯이 그래도 펠로톤이 10% 조정 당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테크주들도 조정을 당하고 있고 나스닥이 조정을 약간 당하고 있는데 이제 전체 장이 다 올라가는 시즌은 아니라는 거죠. 바이든 주식이 어느 정도 강세를 받을 수 있고 특별히 대마초주가 지금 좀 강세를 보이고 있고 왜냐면 바이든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수혜주가 될 수가 있어요. 이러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은 변동성이 엄청 심해요. 대마 주식은 들어갔다가 좀 많이 올랐다가 폭락을 많이 했으니까 내려가는 변동성에 주의랑 경계심 많으신 분들은 대마초 웬만하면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한국의 바이오주들보다 더 변동성이 심합니다. 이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몇 년 동안 그 대마초 주식 들어가실 분들은 몇 년 동안 그래프를 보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이제 조정이 당하고 있고 선별을 당하고 있는 시즌이에요. 대통령이 돼가지고 대통령이 새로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기쁜 뉴스에 이렇게 저렇게 움직일 수 있지만, 저는 절대 요번 주가 이거는 뭐 제 예측입니다. 절대라고 강력하게 말하지만 이번 주 내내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어요. 조정을 당하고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이제 진짜 괜히 잘못 만졌다가 <laughs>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에서 계속 bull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더 투자하셔도 돼요. 그리고 value가 좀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뭐 펠로톤이라는 주식 예를 들면 저는 펠로톤이 지금도 엄청 좋은 주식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제 좀 들어갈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펠로톤은 오늘은 아니지만 오늘 계속 계속 놓쳤잖아요. 하루 하루 이렇게 조정당할 때 놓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번 주에 너무 사고 싶었기 때문에 특별히 오늘 주식을 되게 많이 사고 싶었어요. 한국장도 그렇고 미국장도 계속 탐이 났는데 저는 이렇게 했을 때 많이 당했거든요. 제가 마이너스 난 구간들은 다 너무 사고 싶을 때 다른 사람들의 영향이 좀 컸을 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내가 잘하고 있지 않은데 장이 잘하고 있을 때, 이럴 때를 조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지금은 저는 일주일 초반에 얘기했을 때는 지금 오늘 막 들어가야겠다라고 했는데 다시 마음을 추스리고 한 일주일 정도 기다린 다음에 들어갈 생각이긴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집에 들어가서 이제 바로 장 보면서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일단 제 생각은 그러니까 다우가 지금 말이 안 돼요. 1700포인트가 올라갔어요. 이게 파이저 바이오텍이 자기 코로나 19 백신이 90% effective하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번 요거 두 개만 더 보고 끝낼게요. 파이저 캡 락이 걸렸나? 파이저가 지금 14% 오르고요. 바이오엔테크는 얘가 심브리 BNTC인가? 바이오테크 SE랑 바이오테크 US Inc가 있는데 US Inc로 그냥 볼게요. 아, 이거는 아닌가 보구나.
바이오 앤 SE 24% 오르고 있네요. Pre-market에서. 파이저랑 바이오텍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좀 주시하시면 될 것 같고, 백신 리제너론이 이때 갑자기 궁금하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리제너론 3% 빠졌네요. 코로나 백신도 많이 나뉘니까 다들 조심하시고, 일단 안 쓰면 돈은 굳히게 돼요. 돈은 굳히게 되는데 문제는 수익이 없는 게 약간 아쉽지만, 저는 초보니까 수익을 너무 바라는 것보다 일단 downside를 되게 조심하는 올해를 갖도록, 남은 2달 동안 그런 기간을 갖도록 저는 그런 방향으로 약간 잡을까 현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어떤 조바심이랑 수익욕이 몸 안에서 부끄러워 오를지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일단 영상을 너무 늦게 찍어서 죄송해요. 제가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요. <laughs> 빌리언스가 꽤 재밌어요. 지금 시즌 2인데 엄청 재밌네요. 이걸 오늘 집에 가는 동안 계속 부시면서 <laughs> 열심히 보면서 갈 생각이고, 다들 추우니까 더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갑자기 조끼를 입고 왔는데 조끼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롱패딩을 다시 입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